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님, 오늘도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방송을 보시면서 나에게 적합한 물건이 나왔는지 확인도 하시면서 영상을 보실 텐데, 오늘 물건은 수도권 근접한 이 차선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만나기 힘든 토지와 건축물이라 우리 구독자님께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드립니다. 자, 그럼 어떤 물건일지 매물 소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이천시 설성면 설성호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설성호수 앞에서 영상을 시작하는 음, 이유는 오늘의 물건이 바로 이천시 설성면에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이 차선 대로변에서 거의 붙어있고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도로에 접한 근생 창고나 편의점, 전원 카페나 공방, 갤러리 야적장 등으로 사용하시면은 매우 좋을 만한 가시성 좋은 특급 매물입니다. 이 차선 코너 위치로 맞은편에는 대형 고깃집과 카페가 있고 이 차선이라서 차량 소통도 많으며 현재는 주택용 숙소로 사용을 하시지만은 도로 접근성이 좋으니까 창고용이나 뭐 제조장, 편의점, 소매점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우량 매물입니다. 더구나 바로 여주시와 붙어 있어서 여주 가남역에서도 직선 삼 킬로미터라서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바로 옆으로는 또 이천시 모가면과도 오 분 정도 이동거리에 연결이 되는 위치가 매우 우수한 토지와 주택입니다. 이 설성면 쪽에서도 가장 상단에 붙어 있어요. 대로변 위치 좋은 토지를 정말 찾기라는 거는 너무나 어려운 그런 실정이잖아요. 서울권에서도 남이천 아이씨를 통해서 직선 육 킬로미터 정도니까 십여 분 안에 도착이 되는 위치라 수도권 접근성 또한 매우 용이합니다. 오늘 방송하는 저희 토지와 이 주택은 아주 귀하게 만난 이천시 설성면 송계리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넓은 도로 접한 토지와 주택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실수요하실 그런 분들께 강력 추천을 드리면서 이런 좋은 기회를 잡아 미래를 위한 좋은 투자처로 소개를 하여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 토지 앞에 다 도착이 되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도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지방도 삼백삼십삼 번의 지방도 이 차선이 이제 관통을 하는 그 지역이고요. 어, 요렇게 이 차선 변으로, 어, 이렇게 버스 정류장도 여기 이쪽에 하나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희 토지 바로 앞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 이곳 송계리는 설성면의 가장 상단에 위치해서 투자 목적으로도 좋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바로 사용하기에도 손댈 곳이 없는 아주 좋은 똘똘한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치가 너무 좋고 땅 모양과 폭이 활용 가치가 너무 좋아서 세컨하우스 용도나 소매점, 야적장, 소매창고, 편의점, 판매점 등 실수요자 분들께 너무 좋은 그런 우량 물건으로 확실한 투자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이 차선 대로만 타고 가면은 이렇게 바로 저희 물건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이 차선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넓은 도로에 아주 딱 붙어있는 토지와 주택으로 위치와 폭이 좋아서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은 그런 기회가 될 것입니다. 현재는 삼십여 평 넘는 주택 구조로 만들어서 직원 숙소로 이용을 하고 계시는 그런 물건입니다. 토지도 허실 없이 제대로 다 사용하기에 꽤나 넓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나 넓은 이 차선, 예, 코너 접한 토지와 주택을 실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물건으로 주변에 토지도 여유가 있어서 다양한 작물 재배하시면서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소매점 용도로 이렇게 변경을 하셔서 수익을 내시는 것도 좋을 만한 그런 위치입니다. 저희 토지는 이렇게 도로면보다 살짝 지대가 높기 때문에 굉장히 이 위에서 보시는 모습도 너무나 좋을 거예요. 바로 여기가 출입구 그쪽입니다. 이쪽에서부터 살짝 이렇게 지대를 높게 만들어 놓은 그런 형태예요. 자, 그리고 주변에 되게 자연스러운 형태로 보강토 자체를 자연석을 갖다가 이렇게 심으셔서 쭉 토지 경계 부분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이제 조경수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관리 상태가 조금 그동안에는 좀 이제 직접 이제 관리를 못 하셔서 이렇게 좀 허술하긴 하지만은 조금 정리해 주신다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예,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예, 구조, 또 그다음에 이제 그 경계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뺑 둘러서 한번 저희 토지 경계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돼 있고요. 이 앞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코너, 이 차선 코너 부분에서 살짝 들어오면은 저희 토지 입구 쪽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올라와서 보여드려 보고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주택이 있는 마당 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형태의 주택 부분. 자, 여기 바깥으로도 이제 수도를 사용할 수 있게끔 뽑아져 있는 형태고요. 여기에는 이제 작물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꽤 같은 거를 이렇게 잔뜩 심어 놓으신 그런 형태로 고랑을 만들어서 어, 그렇게 심어 놓으셨던데요. 자, 뒤쪽까지도 꽤나 토지가 아, 넓습니다. 이 토지의 전체 면적이 백이십일 평 정도가 돼요. 근데 이제 거의 뭐 허실 없이 도로면에서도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진 데고, 저기 지금 보이시는 하우스 정도 거기 있는 데까지도 다 저희 토지 면적 안에 포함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택이 안 쳐진 면적이 거의 한 삼십, 한 삼여 평 정도. 그 다음에 이렇게 별도의 창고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제 그런 곳까지도 제외하고 빈 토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유 있는 토지가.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금 그 시골 농가 토지치고는 좀 작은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뭐 도로면에 뺏긴 것 자체가 없고 제대로 딱 만들어진 토지이기 때문에 백이십일 평을 자체를 거의 뭐 다 제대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토지가 꽤나 넓어 보인다는 거, 아마 구석구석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제 촬영을 하는 걸 보시면은 아마 그런 느낌 정확하게 아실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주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아, 조금 이제 바깥에서 보이는 그 사생활을 좀, 음, 저기를 하시려고 바로 저희 앞에 이렇게 버스 정류장 <laughs> 보이죠? 자, 요렇게 돼 있어서 그거를 조금 이렇게 나무들, 그 다음에 이렇게, 에, 그 조경수 같은 것들로 쭉 경계를 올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좀 가려져 있다라는 점, 주택으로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또 그런 게 필요하니까 그렇게 돼 있겠죠. 자, 이렇게 여기 별도의 창고 동이 따로 있는데 이쪽 뒤쪽으로도 이 토지가 굉장히, 예, 꽤나 큼직하게 있습니다. 여기 지금 경계 표 펜스가 이렇게 좀 설치가 돼 있어요. 어, 거기가 이제 경계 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예, 여기 뒤쪽, 토지의 뒤쪽으로도 들어와서 또 이 정도의 진짜 넓은 공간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조금 이제 농사를 지신 부분도 있고, 또 이제 하우스 안쪽으로는 제대로 이제 요새는, 음, 관리를 못 하셔서 조금 어수선한 부분도 있는데, 이 부분들을 정말, 예, 손을 좀 이렇게 대셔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하셔서 이제 고랑도 잘 만드시고 하셔서, 어, 그렇게 농사를 지으신다고 하시면은 텃밭용으로는 정말 나무랄 데 없이 굉장히 넓은, 예, 그런 텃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별도의 창고가 이렇게 지어져 있잖아요. 거의 뭐 한 열 평 정도 돼 보이는 게 이제 창고로 앉혀져 있는데, 충분히 이 안에도 여러 가지 물건 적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은 좀 제가 이제 문도 이렇게 잠겨 있고 해서 제대로, 어, 촬영은 못했는데요. 어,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마당도 이 정도로, 어, 공간이 넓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음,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또, 어, 쓸만하게끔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창고 용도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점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이건 단층으로 된 이제 주택 구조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좀 안쪽에는 지금 직원 숙소고 이제 휴일이다 보니까 이제 직원들이 좀, 어, 이렇게 방마다 다 계셔가지고 <laughs> 제 촬영을 제대로 꼼꼼하게는 못 해드렸어요. 전체적인 구조만 보십사 해서 이렇게 한번 안내를 드려봅니다. 전실 공간 굉장히 넓죠. 자, 이게 거실입니다. 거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굉장히 커요. 어, 이 정도로 보시면은 사이즈가 얼마나 큰 건축물인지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까지도 만들어져 있고, 자, 이렇게 거실 면적이 이렇게나 넓게 나옵니다. 여기 맞은편으로 보이시는 게 이제 화장실. 화장실 사이즈도 꽤나 큽니다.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 방이 이 왼쪽으로 두 개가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어요.
요 구조로 해서 다 이제 지금 직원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막 낮잠 주무시고 막 그러셨더라고요. 휴일이라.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아내를 예. 자세하게 이렇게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은 음, 그래도 이렇게 건축물 주택 면적으로 돼 있는 것이 한 삼십삼여 평 정도가 되니까 아, 그렇게 이제 널찍한 구조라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십사 이렇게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요 정도의 예, 널찍하고 차량이 한 대 이렇게 지금 올라가서 주차를 하고 있는데도 어, 마당 공간이 굉장히 넓죠. 뭐 차량은 뭐 두세 대 이상 다 들어가서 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저희가 봤을 때는 이 위치가 너무 아깝잖아요. 주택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좀 사실상 조금 아까운 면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가시성 효과가 워낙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판매점이나 소매점, 그럼 아니면 이제 우리 토지 바로 옆에도 저렇게 창고가 지어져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좋은 그런 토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더 이렇게 다른 용도로도 한번 활용을 해 보십사 한번 안내를 한번 드려봅니다. 자, 토지 자체가 사-, 살짝 지대가 높게 복토가 돼 있어서 땅 모양까지도 만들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편의점이나 전원 카페, 근생 창고나 야적장, 소매점, 갤러리, 공방 등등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만한 그런 물건입니다. 금액대도 정말 나오기 힘든 일억 원대의 물건이니까요. 구입을 하셔서 텃밭도 가꾸시고 주택도 이용하시고 세컨하우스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근생 창고나 소매점 용도, 제조장 정도 알아보셔서 이용하셔도 좋은 그런 물건입니다. 자, 현재 지금 농업보호구역이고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조립식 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삼십삼 평 정도 되고요. 방 세 개, 거실, 주방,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고 별도의 창고까지도 모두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급처분, 소액 시골 주택, 주말농장, 텃밭, 소매업 창업이 가능한 토지와 주택, 창고 포함 급처분 물건입니다. 주소 경기도 이천시 설성면 송계리 농업보호구역 집짓고 텃밭기의 주말농장, 농막주택, 컨테이너주택, 시골주택, 창고나 야적장, 소매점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이며 이 차선 코너 위치에 접한 넓은 도로에 딱 붙은 정말 훌륭한 물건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면적 농업보호구역 백이십일 평, 주택 삼십삼 평, 창고 한 열 평 정도 됩니다. 모두 포함하여 매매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 무주택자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은행 대출 가능하시고요. 신용과 소득에 따라 좀 상이합니다. 본인 돈 팔천만 원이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차선 코너접 위치 좋은 토지와 활용도 높은 삼십여 평이 넘는 건축물을 매입하셔서 제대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티비는 경매 직전, 상속, 이혼 관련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느 지역이든 미리 발품 팔아 구독자님들께 가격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렴하게 또 좋은 물건들을 사실 수 있도록 급매물 임장티비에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